대표님 오늘 어디 가세요?
어, 사실은 오늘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방송 요즘에 하는 거 있어서 거기 촬영 가는 날인데, 지난번 아마 갈 때는 화면 안 켜고 그냥 말로만 이렇게 설명하고 갔었는데, 오늘은 좀 짧게, 다른 때보다 좀 짧게 하고 가겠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뭐 아마, 아마 오늘 영상은 한 십 분 내외로 짧게 하고 가겠습니다. 일단 아, 그 얘기부터 먼저 해야겠구나. 사실 이게 지금 화요일 슈퍼개미 관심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월요일 날 슈퍼개미 관심 종목 코너에서 뭘 안내했냐면, 어, 영상 끝나고 우리 그 삼만 구독자 돌파 기념 먹을 것 백 명 안내해드린다는 해, 말을 했었는데, 뭐 사만은 또 뭐 이번 주나 다음 주 초에 하겠죠 이렇게 했는데, 오늘 아침에 <laughs> 사만이 돌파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만 영상도 우리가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사만 돌파 영상은 여러분들이 사실은 제가 농담처럼 막 물량 공세하는데, 물론 농담 반 진담 반이지만 뭐 그 커피 한 잔 사실 여러분들이 다 사 드실 수 있죠. 저도 압니다. 근데 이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제가 무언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죠. 그래서 이만 돌파 기념 때 조회수도 많이 나왔었는데, 우리가 사면 안 되는 업종들, 종목들 이만 돌파 때 말씀드렸었고, 삼만 돌파 때는 해서는 안 되는 집중 투자나 물타기 또는 뭐지 마지막이? 집중 투자, 물타기, 머리가 너무 나빠졌네.
역배열.
오! 오! 이거 살려 살려! 오, 주식 천재! 오, 이제 스승을 넘어가는구나. 어, 해선 안 될 종목, 아니, 해선 안 될 행동 세 가지, 집중 투자 한 종목, 그리고 물타기 하지 말고 역배열 종목 사랑하지 말아라는 메시지를 드렸고요. 이제 오늘 영상 찍었던 사만 돌파 기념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투자 마인드를 안정화시키는데 좋은 문장 세 가지, 그래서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아무도 믿지 마라, 그리고 주식이 참 어렵다, 이 세 가지를 오늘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메시지도 한번 확인하고 또 이제 댓글도 다시고 하면은 저희가 상품을 드립니다. 그래서 사만 돌파는 이렇게 이벤트 저희가 머그컵처럼 제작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치킨 한 마리씩 스무 분한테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요. 보혜씨 사실 수고했어. 보혜씨도 다 치킨 한 마리 먹어.
우와!
이거 뭐 우아하고 별로 리액션이 뭐 이거 가짜인 줄 알아? 자, 뒤에 써 있잖아. <laughs> 보혜씨, 우리 동네 어느 치킨집에 가도 이거만 내밀면 그냥 한 마리씩 공짜로 주는 거 내가 계약했단 말이야. 자, 선물로 받아.
감사합니다.
나도 하나 있어. 자, 오늘 모두 <laughs> 치킨 한 마리에 치맥 드시면서, 야, 이런 건 진짜 내가 미리미리 이 준비하는 이, 이 준비성, 성실성, 어, 슈퍼개미가 괜히 되는 게 아니야. 이 유튜브 십만을 위해서 내가 이런 것까지 사고 있다고. 자, 오늘 바로 방송 시작할게요. 자, 오늘 세 종목은 우리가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 추천 종목이 아니고 관심 종목, 제목 자체가 슈퍼개미 관심 종목이고요. 그래서 세 종목을 통해서 시장을 읽는 눈을 우리 같이 한번, 어, 키워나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사실 시가총액 큰 종목에서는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 퍼센트가 이상 올랐고, 네이버도 이 퍼센트 이상 올랐고, 카카오 이 퍼센트 이상, 삼성 에스디아이 이 퍼센트 이상, 즉, 어, 우리가 소위 말하는 기술주들, 시가총액 구 위 안에 있는 기술주들이 사실 거의 다 올랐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퍼센트는 작지만 삼성전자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은 제목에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제 느낌이 왔는데 이거 신고가 오늘 화요일이죠. 정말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추석 전에는 어, 삼성전자 신고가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제도 강조드렸던 삼성전자의 신고가는 세 가지 의미가 있다. 하나, 어, 중장기 투자자들이 많이 좋아하는 삼성전자가 올라간 것만으로도 어, 이거는 신문기사거리죠. 삼성전자 육만 이천팔백 원 갱신하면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그래서 어제 계산했었던 게 삼 점 구 퍼센트만 올라가면 되는데 오늘 또 일 퍼센트가 올랐으니까 이제 삼 퍼센트 미만이에요. 어, 뭐 이건 하루 이틀짜리니까 거의 뭐 이번 주나 다음 주면 삼성전자가 역사적 신고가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어, 그래서 삼성전자의 주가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호재. 두 번째는, 어, 우리나라 거래소 지수 시가총액 비중이 워낙 높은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거래소 지수가 탄탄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반도체 관련주들에 대해 관심 갖자. 오늘 제주 반도체 상한가 치는 거 보셨죠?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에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음, 오늘 시가총액 상위에서 그 정도. 삼성 에스디아이 오랜만에 삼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그래서 전기차, 수소차, 이차전지 이런 쪽은 어제 현대차 움직인 것과 엮어서 그린 뉴딜과 엮어서 전기차, 수소차 관련주는 계속 관심 갖자. 이게 시가총액 큰 종목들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거래 대금 높은 종목. 자, 거래대금 높은 종목에서는 뭐 당연히 시가총액 일 위인 삼성전자 거래대금은 언제나 좀 높은 편인데요. 오늘 레고캠바이오가 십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앤디포스가 이십일 퍼센트가 올랐고요. 어, 텔콘 알에프제약이 구 퍼센트가 올랐어요. 자, 어제 뭐라 그랬죠? 어제 코로나 관련주들이 싹 없어졌다 그랬는데 오늘 다시 제약바이오주들이 싹 올라왔어요. 그래서 제약바이오주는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에는 반드시 하나씩 있어야 되는, 사실 제가 어, 다른 분들하고 이렇게 얘기할 때 제약바이오 하나 정도 포트폴리오에 있으라 그러면 열 분 중에 다섯 분은 동의를 하는데 나머지 다섯 분들은 뭐라 그러냐면, 야, 제약바이오주 그거 사기꾼 회사 아니야, 사기꾼 회사, 초보자들은 다 망해, 이런 말을 씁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 우리나라의 제약바이오 역사가 짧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천십오 년 한미약품의 기술 수출 시작했을 때부터라고 저는 보는데요. 그럼 제약바이오주의 역사는 그냥 단순히 약만 만드는 제약회사들 말고 바이오 회사들의 역사는, 신약 개발하는 역사는 진짜 오, 육 년, 뭐 더 길게 봐야 십 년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워낙 짧기 때문에 그중에는 사기꾼도 있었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제가 이십 년 이상 주식 투자를 했는데, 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벤처 열풍이 불었을 때, 어, 벤처 열풍, 어, 인터넷 혁명이 있었을 때, 그때 인터넷 회사 중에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망했습니다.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사기꾼 소리 들었고요. 하지만 그때 살아남았던 하나들이 지금의 네이버, 카카오, 미국으로 치면 지금의 구글. 어, 그래서 여러분들 구글이 사기꾼 회사인가요? 네이버가 사기꾼 회사인가요? 카카오가 사기꾼 회사인가요? 아니죠. 그래서 제약바이오 역사가 짧아서 사기꾼 소리 듣는 망한 회사도 분명히 있지만, 어, 텐배거 종목, 피터 린치가 그렇게 강조했던 텐배거 종목이 제약바이오에서는 이천십칠, 이천십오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구 년, 올해 이천이십 년까지 매년 텐배거 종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약바이오를 무시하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에 뭐 한 여덟 종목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제약바이오 하나는 꼭 갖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대금 상위에서 제약바이오가 좀 올라왔다는 것들, 그리고 또 하나는 모트렉스, 현대공업, 이엠코리아 이런 종목들은 오늘 또 이틀째 거래가 터졌어요. 다만 모트렉스나, 모트렉스나 이엠코리아 같은 경우 윗꼬리 달고서 쭉 밀리는 모습 보였는데, 최근에 하루 양봉, 음봉, 양봉 이런 패턴이 좀 많이 있어요. 왜냐면 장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동차 쪽도 관심을 가질 필요는 분명히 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제약바이오에 대한 얘기는 했지만, 어, 제가 썸네일 제목으로 뭘 꼽을까 종목을 보다가 결국은 오늘 한 번 더 카카오게임즈를 꼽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사실 카카오게임즈를 보면 이 매매 동향을 보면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팔고 있죠. 당연한 거예요, 이건. 신규 상장 종목들은 상장되고 나서 열 종목 중에 아홉 종목은 외국인과 기관이 팝니다. 그럼 이것들을 다 누가 샀을까요? 개인들이 샀겠죠. 그러면 어제 같은 경우는 거의 일조 이상 매매가 됐었고요. 어, 둘째 날도 한 삼천억 정도, 오늘도 한 오천억 정도 거래가 됐단 말이죠. 오늘 오천육백억 거래됐죠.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이 사실 어찌 보면 물린 종목이에요. 왜? 첫날은 거래가 거의 안 됐고 둘째 날 샀던 어제 샀던 물렸겠죠. 그래서 카카오게임즈를 만약에 매수를 둘째 날이나 셋째 날 하신 분이라면, 어, 제 방송을 여태까지 안 들어서 그래요. 왜냐면 제가 에스케이바이오팜도 뭐 공모를 받았거나 첫째 날, 둘째 날 사신 분들 고점에 어떻게 매도하는지, 또 이번에 카카오게임즈도 제가 실제 매매 내역을 보여드렸잖아요. 그럼 왜 보여드리냐면 제가 계좌 까는 거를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미쳤다고 계좌를 까요. 바보도 아니고. 근데 왜 이런 것들은 깠냐면 공모 받은 거니까 몇 주 안 되잖아요. 무슨 이십 주, 삼십 주 뭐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떤 의미로 깠냐면 이런 신규 상장 종목에서 고점을 어떻게 잡아내는지. 그럼 고점을 어떻게 잡겠어요? 일단은 첫날은 물량 없었어. 근데 둘째 날 뭐 너무 거래가 많았어요. 그리고 셋째 날 음선이 나와버렸잖아요. 음선이 나왔으면 다시 바로 하루아침에 되돌리기는 쉽지 않아요. 봉패턴상. 그래서 일단 오늘까지 빠졌는데 제가 보기에는 신규 상장 종목의 패턴상 만약에 내일 빠진다면, 삼 일째 빠진다면 양선 반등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카카오게임즈 혹시 물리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오늘 썸네일은 카카오게임즈입니다. 거래대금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상승률 상위에서는 오늘 상한가 종목 중에서는 케이피엠테크를 어, 올라봤어요. 그 이유는 거래대금에서 사실 제약바이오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오늘 이 제주반도체는 반도체고 동양피스톤 같은 경우는 수소차 관련주예요. 제가 이거 예전에 좀 좋아했었던 종목인데 수소차 관련주고, 어, 한세 에스이십사 홀딩스랑 여기 음, 예스이십사 같은 경우는 카카오뱅크 지분 관련주예요. 그래서 카카오 지분 뱅크 지분 관련주는 한세이십사랑 어, 한국금융지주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런 것들 중에 케이피엠테크가 오늘 상한가 쳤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자기 몸통에 이상, 몸통이 이천사백억인데 삼천억 거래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큰 금액으로 거래가 된 거고요. 어, 이 종목의 재료를 보니까 결국은 또 어, 코로나 관련 재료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로나 관련은 아직 안 끝났다라는 거 확실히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최근의 흐름은 코로나 관련주, 그린 뉴딜, 현대차를 중심으로 하는 자동차, 다시 또 코로나 관련주. 그러면 계속 반복 순환매가 이-, 온다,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다 지금 삼성전자 신고까지까지 기다리고 있으니까 비메모리 반도체를 중심으로 하는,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하는 반도체 관련주, 어, 제약바이오, 특히 코로나 수혜적인 재료가 있는 코로나 백신, 코로나 치료제 이쪽의 제약바이오 또는, 어, 그린 뉴딜, 특히 오늘 풍력은 하락했지만 저는 아직도 풍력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거기다가 전기차, 수소차, 현대차를 중심으로 하는 전기차, 수소차, 여기서 맛배기로, 아, 좀 곁다리로, 어, 다크호스로, 어, 엔터와 게임주, 이 정도가 저희 최적 포트폴리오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보혜씨, 나는 지금 마포 상암으로 출발합니다.
네. 네.
어, 출발하기 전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짧게, 왜냐면 매일매일 똑같은 걸 반복하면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우리 꿈을 위해서, 백억 부자의 꿈을 위해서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가 될 거야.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십 년 안에 백억 되는, 백억 부자 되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